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차향기 좋은 날 진행을 맡은 정순천.
백현주입니다.
네, 오늘 우리 이게 수성구 고모동에 자리 잡고 있는 너무 멋지지 않나요? 네, 선생님 이런 데 처음 와보셨죠?
그러네요.
네, 이 고모동의 동대사인데 동대사 주지스님 모셨습니다.
그렇죠.
스님 안녕하세요.
예, 오셔서 고맙습니다.
네.
저는 동대사 주지 김도산입니다.
아유, 네. 반갑습니다. 네.
300등.
300개.
33,300개. 그 의미가 뭐 어떤 건가요?
예.
이 3만 등이라는 것은 이게 많이 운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네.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등을 33,300등의 이 꼬리표를 국운융창,
네.
네.
국가발전,
예.
네.
세계평화,
<gasps> 네.
어, 네.
코로나 종식 이렇게 해서 오는 분들이 다
네.
음,
등을 국가를 위해서 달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유, 역시 큰 스님 큰 뜻을, 진짜, 네.
와, 예. 어, 보셨고, 예.
깜짝 놀랐죠? 네. <laughs> 네.
그리고 보니까 산으로 이렇게 쌓여 있어요.
예, 여기가
네.
그죠? 예. 음,
전설 어린 고모령, 그래 이제
네.
예.
여기가 이제 모봉이고 요 뒤에가 형봉이고
음,
네.
이제 이쪽에 이제 재봉.
네.
아,
그래서 비 내리는 고모령
고모령.
네, 네.
그 노래 있잖아요.
네.
네네.
그 노래 작곡한 데가 여기입니다.
네.
그렇구나. 녹차 색깔인가요? 너무 곱게 입으시고
네.
예, 예.
5월의 여왕 같으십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오늘 선생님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네, 저는 원정차의 소속이고 호는 다정이라고 합니다.
예. 네. 아, 네.
네, 이름은 장순희이고요.
예. 아, 예.
예.
네.
그러면은 오늘은 그럼 녹차를 준비해 주셨나요? 아니면 다른 차를 준비해 주셨나요?
저는 오늘
예.
네.
귀한 손님이 오신다기에
네.
네.
저는 황차랑 또 저뭐고 제가 좋아하는 송화밀차를 스님께 대접하고자
네. 네. 예.
네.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네.
네. 귀한 차네.
오늘 예, 이렇게 아름다우신 선생님이 우려주시는 황차와 송화 밀차.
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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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해 보겠습니다.
저희 예, 맛볼 수 있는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도
네, 네.
네.
덕분입니다.
네.
네. 스님도 평상시에 차를 좀 많이 드시나요?
예, 좋아합니다.
예. 아,
네.
예, 좋아합니다.
<laughs>
예.
뭐, 요 지역 주민 여러분들이
네.
네.
오셔가지고 그 즐겁게 하루를
네.
네.
이렇게 쉬었다 가는 곳,
네.
네.
그것을 이제 계획하고 있지만은 이 곳이 지금 그린벨트 지역이라 가지고
어.
아.
이 저기 뭐야 공사를 안주까지 마음먹는 대로 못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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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때가 되면은 또 그렇게 해가지고 정말 이 대구 시민의 안식처가 되도록
네.
네.
이렇게 한번 하려고 그랬는데 좀 앞으로 그래 되도록 좀 도와주세요.
네. <laughs> 스님, 예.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예.
그럼요.
예.
어,
여기에서 스님이 그렇게 좋은 일 많이 하시는데 당연히 되겠죠.
그럼요. 네. 네. 그리고 선생님 모르시죠?
예.
이 넓은 잔디에서 대구시에서 뭐 어떤 큰 행사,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하고 있지만은 새마을회에서 체육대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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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장애자, 예.
장애인 또 체육대회, 어린이 체육대회,
네. 아.
뭐 분야에
뭐 누구 부녀회, 예, 뭐 하여튼 단체라는 단체는 여기서 체육대회를 안 하는 단체가 없을 겁니다.
네. 어.
네, 그래서 그 스님께서 무료로 이제 배려를 하시고 또 스님 또 수성구에 김치를 배추를 또 농사지어서 매년 몇천 포기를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음. 아. 아.
5천 포기,
5천 포기를 스님
오, 세상에.
예.
어디서 농사지어서 그리 가져옵니까?
예, 저 강원도
네.
강원도.
고냉지 지역에서 이제 지어가지고,
오, 고냉지 배추 그 맛있는 거.
네.
예.
네, 네.
예. <laughs> 예.
그,
그러고 이제 연말에
네.
네.
이제 불우이웃 돕기 이제 우리가 여기 빵도 굽고
네.
네.
뭐 이래 가지고 이제 그 좀 이렇게 봉사하고 있습니다.
네.
아.
저희 이제 목표는 이제 우리 종단은 잘 모르시잖아요.
네.
네.
이제 우리 종단의 그 목표가 첫째 애국불교,
어.
네.
그 다음에 이제 생활불교, 그 다음에 이 대중불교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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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이 초파일 때는 대통령부터 또 이 기관장들, 또
음.
네.
네.
국회의원 이 300명 여기 다 다릅니다.
네.
어.
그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분들이 마음이 이 성품이 좋아져서
네.
네.
나라를 잘 다스려 달라고 이렇게 이제 매년 다뤄드리고 이럽니다.
음. 어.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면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앞으로는 누구든지 정직하고 깨끗하고 아름답게 살 수 있는 그런 목표를 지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앞으로 그래 돼야 우리나라가 세계의 추앙을 받고 있는
네.
네.
국가로 위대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서원을 세우고
음. 네.
네.
불자님들을 다 그렇게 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곳이 이곳 고모동.
예.
예.
<laughs> 네.
부터 시작을 한다.
네, 네.
예.
아니, 뭐,
네, 선생님 오늘 우리 찻잔을 보니까 색깔이 다
예.
예.
달라요. 뭐 의미가 있나요?
네네. 이제 봄은 시작하는 봄이잖아.
예.
한 해를
네.
네.
시작하면서 요 원래 찻잔이 오색을 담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예, 예.
네.
음.
그래서 색깔마다
네.
네.
자기의 색이 다 있고 또
음.
네.
네.
색깔마다 자기의 형이 다 있습니다.
음.
그래서
네.
네.
제가 오늘은 네 분이 오신다기에
예.
네.
네.
예, 요렇게 좀 장만해 보았습니다.
네.
아, 네.
아유.
여름에 또 우리가 차를 하면은 이래 유리에다가 이래
네. 네.
네.
여름에 하면 참 시원한 것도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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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색감도 볼 수 있고 이래서
음.
음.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아이고, 쌤.
유리잔 속에 담겨 있는 황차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네. 네, 네. 색깔도 너무 아름답고요.
네.
네.
그 황차는 또 황색을 내기 위해서
음.
네.
15분을 발효시킨다고 그럽니다.
네.
네.
네, 그 구수한 맛과 또 단맛이 굉장히 예, 좋습니다.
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옛날 저 윗대 조상 때부터
음. 네.
누룽지, 우리
네.
네.
숭늉을 좋아하던
음.
네, 네.
세대들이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차는 이래 구수한 맛을
음.
네.
굉장히 차인들이 좋아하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아, 그렇구나. 맞습니다.
아유.
누룽지 맛을 정말 다들 좋아하죠.
예.
네.
음.
<laughs> 선생님도 누룽지
예.
네.
좋아하시지?
예.
네. <laughs>
이 차맛을 보니까 오늘 또 여기는
네.
네.
국가를 위해서 이렇게 봉사하시는 분,
네.
네.
아,
이건 정말 이 문화적으로
<laughs> 네.
네.
음.
좋은 이 학처럼 아주 깨끗한
오, 선생님
감사합니다.
또
감사합니다.
<laughs> 예.
여기는 이 5월에
네. 네.
네.
향기,
네.
네.
5월에 이 난처럼 이렇게 좋은 차를 이렇게 갖다 주시고 해서 아주 고맙습니다.
음. 네. 음.
네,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오늘 큰 스님
스님
진짜 완전
덕담에 오늘 뭐 완전히.
덕분입니다.
예.
과찬 이걸 어떡하지?
<laughs> 네.
이 향기도 참
네.
예.
좋습니다.
네.
네,
정말 오늘 우리가 이 멋진 자리 와서, 예, <laughs>
정말 영광입니다.
네.
네, 큰 스님하고 이 덕담하는 거.
국가를 위해서 이렇게 좋은 일을 하시는 이곳에서 우리도 조금이나마 같이 동참할 수 있어서
네. 네. 네.
예.
네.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예.
아이고, 네.
네.
아이고, 뭐 도통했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
아우, 그렇네요.
<laughs>
앞으로 기회 있으면
예.
네.
네.
자주 오셔가지고
네.
네.
이렇게 좋은 인연
네.
네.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음.
<laughs>
네, 네.
네. 저게 보니까 경제 발전을
예.
네, 네.
견하고 평화 통일,
네.
예.
네.
다음에 구국 융창.
국군융창. 예.
네, 네.
아, 융창 하면은 그럼 뜻이?
국군융창.
우리나라 국군이 아주 융성해야 되잖아요.
융, 예.
네, 네.
예, 그래 이제 융성해서 이제 우리가 이제 저희들이 이제 원래 구인사를 창건하신 그 조사님한테 이제 설법을 듣고 이런 적이 있거든요.
어, 음, 네.
그 이제
네.
네.
제세시에
네.
음,
지금은 열반하신 이제 한 40년 됐어요.
네.
그때 당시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앞으로 발전하고 더 나아가서는 세계를 경영할 수 있는 이런 나라가 된다 그러셨거든요.
음, 네. 음, 네.
그 이제 그런 나라가 되도록
네. 네.
음,
이제 전 국민이 기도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야지.
음.
예.
네.
네.
예, 좋은
아이고.
아, 세상에.
생각이십니다.
예, 참.
오늘 보니까 다식도 너무나 예뻐요.
네. 네.
네.
선생님 직접 하신 것 같습니다.
다식, 예.
네.
예, 네, 저 뭐고 다식은 남들이 하지 않는
음,
네.
이게 저 뭐고 요 견과류는 다른 분들이 다 하시지만은
네.
네.
예, 파프리카로 하고 오이로 하는 거는 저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아, 요게
네네,
그래요?
선생님.
예, 전체에 다인종.
음, 음.
네네, 드셔보셔요.
그러면은 이거 색깔에 따라서, 예.
네네, 색깔별로 만들었고요.
어, 그러면은, 아, 그럼 파란 거는 오이고, 예.
파프리카는 파란 거는 오이입니다. 오이 돌려 깎여 해서, 예, 채 썰어서 또 다져서.
어,
정말 정성으로 만드는 거다, 그죠?
예. 나머지 색깔들은 다 파프리카로. 음,
야채로 만드는 거는 처음 봤습니다, 선생님. 네, 예.
네네, 그래서 작년에 제가 대상 받았어요.
아, <laughs> 예.
아, 이런 거 대회가 있습니까?
<laughs> 있습니다.
네.
마산에.
아,
내년에는 국제,
네.
네.
예, 국제 교류가 있습니다.
네. 네.
오, 아,
네, 네. 거기 초청할 테니 오십시오.
아이고,
네,
<laughs>
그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 이런 대회도 있구나.
예. 음.
다음에 저 선생님 이 멋진 저 잔디에서 찻자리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우리 회원들과
네.
네.
다소곳하게 요렇게 선후배 나눔의 찻자리.
네. 음.
그거 지금 어느 차이고 한 번도 하는 데가 별로 없어요, 보니까.
네. 음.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차를 보급하기도 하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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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우리나라 차를 좀 보급해야 되지 않느냐.
네.
네.
중국 차도 많이 나오고 뭐
네.
네.
천차만별이겠지만
네.
네.
우리 한국 차를 위해서 좀 더 움직임이 있고 활동을 해야 우리 차를 좀 보급하지 않겠느냐 싶어서 앞으로 그렇게 계획을 잡고 저는 절에 사찰에 앉아 스님들하고 교류가 많아서 예,
네. 음. 네. 네.
네.
음.
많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네.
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런 아름다운 자리에서 찻자리를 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앞으로 꼭
네.
음.
그렇게 되기를 예,
네.
네.
열심히 한번 활동해 보겠습니다.
음.
네.
여기 찻잔에 차의 색깔이 바뀌었어요.
네.
네.
네네.
선생님, 이건 무슨 차인가요?
이거는 송화 밀차인데요.
예. 네.
송화를 앉아 그거 날리기 전에,
네.
네.
송화 가루가 나르기 전에 송화는 진이 나오기 때문에 일회용 고무장갑을 끼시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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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화를 따와서 채집을
네.
음.
해서 찬물에 헹구어서 우리 옛날 문종이 닭종이 있죠.
네.
네, 네.
네.
거기에다가 깨끗하게 물을 빼고 해놓으면 앉아 햇빛에 마르면서
음.
네.
예,
네.
네.
음.
커지면서 터지면서 그게 송화가루가 밑으로 가라앉습니다.
음.
아.
네.
가라앉는 것을 다시 얇은 체에 받쳐서 이물질을 한번 제거하고,
음. 네. 음.
네.
그 다음에 또 큰 그릇에 물을 담그어서 또 송화를 가루를 채집했는 것을 넣고 그릇을 하나 넣으면
네.
네.
음.
그릇에 송화가루가 싹 달라붙습니다.
어.
네.
붙으면 거기
네.
어.
다시 체에 면보를 깔고 받치면 물과 송화가루는 밑으로 가라앉고 이물질은 위에 뜹니다.
음. 네.
그죠? 면보에 안 깼죠.
어 네.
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앉아 말리는 게 송화가루입니다.
음.
네네.
네.
오.
그럼 요거는 몇 월에 채취를 하나요? 음.
요거는 앉아 우리가 보통 송화가루가 날리기 전이니까 우리가 우전을 따고,
음. 네.
네.
아 네.
우전, 그거 전에 우전을 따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우전을 따고 난 뒤에 좀 있다가 예, 송화가 날리기 전에 따면은 한 5월 한 초에 따면 되겠죠.
네. 어. 초에.
4월
네.
예.
말이나 5월 초에.
음.
네네.
그러면은 얘는 우정과 거의 비슷한 시기에
네네. 예, 아주 귀한 겁니다.
만들어 가지고 예.
예, 이것은 또 폐에도 좋고,
음.
네.
네.
예, 혀를 맑게 해주고, 또 피부에도 아주 좋습니다.
네.
네.
아.
아유, 쌤, 이거 만들기가 그렇게 어렵다던데,
예.
네.
음.
지금 말씀하시는 거 뵈니까, 아유, 보통 정성으로 하는 게 아니다, 그죠?
음.
네네. 어떤 분들은 뭐 면보를 가져가 뒤집어 씌워놓고 해야 된다든지 뭐
네.
네.
모르면 그렇게 하시는데, 이렇게 하시면 좀 더
음. 네.
네.
수월하게 할 수 있고 또
네.
네.
송화가루를 많이 채취할 수 있는, 예, 예.
네.
네.
마를 때 숨도 못 쉰다 그랬는데, 바람 불면
어. 네.
예, 날아가기 때문에.
숨 쉬면 다 날아가기 때문에.
예.
네.
아유, 세상에 그 귀한 거를 지금 이렇게
음. 네. 예.
이만큼 말리려고 하면은 드셔보세요.
음. 한번 드셔 보세요.
예,
그래서 네, 송화가루랍니다.
송화가루
<laughs>
예,
밀차랍니다. 그러니까 예.
송화가루와 앉아 꿀을 넣은, 예, 꿀을 앉아
네.
네.
밀을 하잖아요.
네.
한약에서는.
음.
네.
그래서 송화가루와 밀차 엉겨 붙죠.
예,
그래 졌어야 돼요.
네.
빨리 그래.
네.
이거 드실 때는
네.
네.
제가 드리지 않습니다. 팽주에서 받으면 바로 드셔야 돼요.
아.
네.
그러면 위에 싹 떠가 붙죠.
네.
어
예,
아,
그렇구나.
예, 저어야 됩니다.
요렇게 돌리니까 좀, 예, 섞어지는 것
그래서
네.
같습니다.
아.
네.
네네.
이게 무슨 푸딩같이 되네요.
네네.
오.
네, 요렇게 돌리니까 말이 되게, 예, 아주
아. 예. 그러네요.
예, 또,
원상태로 또 돌아옵니다.
음.
예.
이거 뭐 무슨 와인 마시는 것처럼.
네.
<laughs> 예.
<laughs> 이렇게 정성 들이고 만들었는데 먹을 때도 정성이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어. 네.
네.
이 차는 찻잔을 돌리면서 먹어야 된다. 뭐 이런 거네. 어.
음.
예. 음.
차도 이제는 변형화되어야 되지 않습니까? 좀
네.
네, 맞습니다.
더 변형되어야 하고,
쉽게 마실 수 있도록, 네.
네.
요것보다도 또 우리
네.
네.
말차로 제가 두 가지만 보여달라 해서 두 가지만 준비를 했는데,
네.
네.
말차로 또 꽃잎을 그리거나 나뭇잎을 그리면서
네.
네.
5명, 5명, 4명, 4명 놀잇감으로
음.
네.
네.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렇구나.
네.
우리 커피에 카푸치노 만들듯이.
<laughs> 네.
예.
네.
네.
어.
근데 이제 우리는 다완에다가 그림을 그립니다.
네. 네.
입으로.
네. 어우, 선생님 너무 즐거워하시는 모습 뵈니까.
그렇구나. 예.
예, 네.
다음번에 꼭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네, 네.
네.
이 차를 하시는 게 너무나 즐겁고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제가 알고 있기로는 학교 다닐 때 전공은 전혀 다른 것 같았는데 이렇게 차를 즐기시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
<laughs> 너무너무 제가 좋아를 하고 저한테 너무 적성에 맞는 것 같았어요.
네.
그런데 제가 뭐 이래 무거운 걸 못 들고 또
네. 음.
네.
네.
많은 일을 해보지 않아서
음.
네.
처음에는 제가 이제 명상 그거 일기생으로 활동을 하면서 이 타법도 좀 알아야 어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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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이걸 내가 하지 않겠느냐 싶어서 깊이 있게는 안 하고 그냥 기초만 알려고 갔는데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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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좋아서 깊이 있게 막 파고드니까
네. 네.
음.
가면 갈수록 너무 어려웠어요.
네.
네.
예, 너무 어렵고 지금 현재도 계속 하고 있는 중이고, 그래서 저는 차인이라기보다는 차를 즐겨 마시는 사람입니다.
네. 음. 음. 네.
네.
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진정한 차인이시고 고단수라는 말씀이잖아, 그죠?
예. 진정한 차인이십니다. <laughs> 네. <laughs>
누구나 쉽게 접할 수는 있지 않습니까, 그죠? 네.
네.
그런데 이제 이게 처음 시작하면서 너무 돈으로 해갖고 이 차가 그걸 보편화되지가 못했습니다.
네.
예, 이거 다구도 그렇고
음.
네.
다구도 너무 막 그거 하게 나오고 그래서 생활차가 못 되었습니다.
음.
네.
근데 앞으로는 이것이 이제 우리가 누구나가 즐길 수 있는 생활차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네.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네, 네. 네.
음.
열심히 활동할까 싶어요.
또 활동도 하신다.
그리고 이 송화는 이거 원래 사찰에서 많이 하던 거잖아요.
예. 네.
네네, 맞습니다.
그래
네.
네, 네.
스님께서.
이게 왜 그래 좋냐 하면요.
네.
네.
이 소나무가 천년 살잖아요.
네.
소나무가.
네, 네.
음.
그래 이제 이게 1년에 한 번 피는 꽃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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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게 사람한테 오장에 그렇게 좋다는 거예요. 이거.
아.
어.
그래 이걸 장복하면은
네.
음.
그 오장이 깨끗해지고,
네.
음.
이게 사람 정신도 맑아지고 이
네.
네.
수행하는데 그렇게 좋다는 거예요.
네. 아,
예, 이게 이제
그렇구나.
네.
이 벽을 들어가면 이 벽을 싹 감싼대요.
음. 음.
네.
네.
예, 감싸서
음. 네.
음. 그 아까 선생님 저기 오방색 다식도 만들어 오시고 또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그 다 의미가 있고 차 음식에.
예, 절과 끊어질래야 끊어질 수 있는
네.
네.
게 우리 차계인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예.
네.
<laughs> 지금 종소리와 함께 사찰에서 많이 처음에 시작이 됐구나.
어. 네.
네.
예. 정성이 없으면 못해요.
네.
네.
이 정성이
네.
음.
정말 이 맑은 정신으로 해야 되고
네.
네.
정성이 아주 들어가야 아주 좋은 차가 되는 거래요.
음.
네, 네.
네.
<laughs>
음.
그 차는 기분이 나쁘면 마시지 말라 그랬습니다.
아유. 네.
네.
음.
네.
예.
아이고, 그 정도로 영향을 미치는구나.
<laughs> 예, 몸속에 들어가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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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 몸속에 내 몸속에 들어가서 좋은 역할을 해달라는 그런 의미에서 음식과 모든 것을 우리는 입으로 삼키고 넘기는데
네.
네.
그것을 좋은 마음으로 먹어야 좋은 것이 되지.
네.
네.
아, 쟤는 어떻고 쟤는 어떻고 이렇게 하면서 먹으면 좋은 게 안 되겠죠.
네.
네, 그렇구나.
네.
역시나 이 좋은 자연에서 정말 이 아름다운 이 등도 연못도 이 좋은 공부도 우리 오늘 선생님 너무 좋은 말씀과 오늘 너무 멋지지 않았나요?
네. 음. 예. 네. 음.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아우, 예. 비 내리는 고모령 옆에, 예, 사방이 다 산으로 둘러싸인 이 좋은 곳에서, 그러면 이곳에서 우리의 국운을 받아서, 네, 완전 좋아질 수 있고, 코로나도 언제 종식될 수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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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고모령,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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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에 스님 또 좋은 말씀 또 가르쳐 주시고, 예. 또 배우러 오고 찻자리 스님도 해주시고, 예, 그렇게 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네,
그죠, 선생님?
네. 오늘 우리 이곳에서 황차와 송화가루 밀차를 준비해 주셨는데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번에는 이제 말차로 그림을 그려서 한번 만들어 주십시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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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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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공부를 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좋은 인연, 좋은 공부, 좋은 자연 환경에서 아름다운 우리 차향기 좋은 날 프로에 이렇게 녹화를 하게 돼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예.
스님. 또 언제 다시 한번 꼭 뵙기를 희망을 합니다.
예.
스님 오늘 감사합니다.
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